부산.
대구. 아주 좋았던 기억밖에 없는 도시죠. 제 고향이니까요.
제가 아무래도 부산 남자니까 부산이 저에게는 또 고향이고, 부산 사나이,
막창.
꼼장어.
근데 사실 막창 말고 또 다른 즐겨 먹는 음식이 있으실까요?
고기요. 개인적으로 동인동에 있는 찜갈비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네, 막창과 더불어 저에게는 가장 맛있는 음식입니다.
부산 하면 뭐 멸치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은데, 또 꼼장어가 또
파란색. 아, 제가 오랫동안 뛰었던 팀의 컬러니까요.
아무래도 이런 열정의 상징, 빨간색을 좋아해요. 십.
삼십육. 아, 제가 등번호가 삼십육 번이었다 보니까 삼과 육을 가장 좋아합니다. 그래서 삼십육을 좋아합니다.
선수 때 십 번을 좀 많이 달고, 에, 뛰었기 때문에 애정이 가는 숫자입니다. 독수리.
사자. 그 이유는 제가 닉네임이 라이언킹이거든요. 라이언킹 모르십니까?
아무래도 제 닉네임이 독수리라고 이렇게 알려져 있으니까 너 잘 알잖아, 내 별명.
까마귀가 아니고요. 아, 독수리지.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, 최용수 감독님하고는 딱 어울립니다. 최고.
당연히 넌 줄 알았지. 이동국이야.
<laughs> 아, 이동국 선수도 라이언킹이죠. 하지만 저도 라이언킹이기 때문에 라이언킹이 한 명밖에 없나요?
둘 중에 하나는 가짜네.
두 명이 될 수도 있잖아요.
축구.
야구죠.
야구는 올림픽 안 하지. 야구는 끝났죠. 올림픽 안 하죠.
아, 제가 올림픽 금메달 리스트거든요. 대답은 여기까지입니다.
골.
홈런 하나에 사 점까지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팀이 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절대 포기를 하지 않기 위해서 홈런이라는 게 있거든요. 묘미가 있습니다.
역시 골이죠. 골. 홈런은 그냥 가볍게 치면 한, 한 게임에 한 대여섯 개도 나오는 게 그건데, 축구는 골이 잘 안 나니까.
아,
왜? 왜 인상을 써?
그 치기가 힘든데. 아, 제가 이천이 년 월드컵 때 대구 경기에서 아, 그 경기를 직관을 했습니다. 그래서 최용수 감독님께 그 이야기를 했다가 굉장히 핀잔을 들었었거든요. <laughs>
서울방송.
에스비에스. 아, 형님 서울 방송이 뭡니까?
왜?
촌스럽게.
서울방송 맞잖아.
에스비에스.
아, 맞네, 맞네, 맞네.
에스비에스.
에스비에스.
아유, 저는 용수형이 있었어야 되는데. 아.
승엽이가 직접 있으면 참 재밌을 것 같은데, 이거지.
아니, 금요일을 왜 금요일 하라고? 일요일을 할 일도 없을 텐데.
주말에 하는 티비 동물농장 제가 이 골수 팬인데, 예, 참.